내 바이크에 인산철 배터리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존나 잘 나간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예, 안녕하십니까, 소장관입니다. 오늘은 엔씨 칠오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들급 올라운드 어드벤처 엔씨 칠오공 엑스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칠오공 엑스는 그 이전에 쭉 계속해서 어, 사랑을 받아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 그다지 인기가 많지 않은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엔씨 칠오공의 칠백사십오 씨씨 직렬 이기통 엔진은 포르자 그리고 엑스어드방 요 이제 세 가지를 이제 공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포지션과 이제 전체적인 외형 그리고 용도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이제 변화가 되는데, 이 모델도 지금 디씨티 모델이 있어요. 예, 일본에는 지금 디씨티 모델이 있는데 이 컬러로 해서 이제 디씨티 모델이 나왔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씨티 모델이 빠졌단 말이에요. 어, 작년에 아마 이제 풀 체인지가 됐죠. 작년에 이제 뭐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어, 좀 늦은 감이 있지만 더 강력해진 주행 성능과 경쾌해진 핸들링으로 일상을 더 액티비티하게 변화시키다. 진정한 미들급 올라운드 어드벤처. 예. 그러니까 뭐 거의 올라운드라고는 하지만 그 어드벤처 성향에 가깝진 않아요. 보면은 기존이랑 어떻게 변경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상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디씨티 모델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그 이전의 연식도 저는 솔직히 디자인이 이렇게 보니까 또 나쁘진 않네요. 예, 이렇게 보니까 또 나쁘진 않아요. <laughs> 엔씨 칠오공 자체가 이제 수-, 수냉식 이제 에스오에이치 팔 밸브 병렬 트윈 실린더 엔진이기 때문에 초반 토크랑 초중반 토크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잘못하면은 앞바퀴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좀 초중반 토크가 괜찮은 그런 모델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 자체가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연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사십삼입니다. 연비가 사십삼, 리터당 사십삼 킬로미터. 그래서 뭐 실중이 연비는 이제 삼십에서 삼십오 사이겠죠. 예, 어쨌든 뭐 연비가 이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요 모델로 아마 이제 퀵 서비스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전 모델이랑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모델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각기 하나씩 봤을 때는 도대체 어디가 변경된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많은 부분이 좀 변경이 됐더라고요. 쪽 앞쪽에서 이제 공기 저항이 요렇게 나오는데, 기존 모델도 이렇게 좀 뾰족뾰족하게 디자인이 됐다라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공격적인, 예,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새로 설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약간 요런 이제 Z자 모양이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그 이전 연식보다 좀 더 좀 날카로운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드 카울이 여기 안쪽으로 말려 들어갔다면 얘는 이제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꺾였어요. 그래서 요게 좀 심심했는지 이렇게 좀 꺾어놨네. 차대 자체는 그 이전과 동일합니다. 엔진의 위치라든지 요 차대 자체의 모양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사실상 이게 크게 뭐 변한 게 없다라고, 그 이외에 뭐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이 조금 더 좀 날렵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요 꼬리가 좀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들죠. 전연식에는 요렇게 좀 약간 산을 그렸다면 이번에는 다듬어진 좀 정리가 된 듯한 그런 이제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봐서는 사실상 크게 뭐 아직까지도 좀 느끼질 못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스텝이랑 요 위쪽까지 이 파츠들이 굉장히 좀 깔끔하게, 그래서 좀 일체형으로 보이는 듯한 그런 이제 모습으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 이전 연식에 비해서 공기가 이제 들어오는 그 공기의 흐름, 어, 방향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잘 잡혀 있고, 한 가지 또 특이한 건 뭐냐면 이 앞쪽에 비크가 굉장히 좀 짧아졌습니다. 그 이전보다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렇게 좀 넓게 분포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양 자체가 제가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약간 좀 동남아, 동남아 스쿠터 모양의 그 헤드라이트랑 굉장히 많이 닮아 있는 거예요. 그 이 헤드라이트가 너무 못생긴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이 헤드라이트가 되게 몽툭하고 너무 못생겼고, 헤드라이트보다 더 싫은 게 뭐냐면 이 시그널 램프, 예, 방향지시등. 아, 이거는 정말 얘는 이제 엠에스엑스에서도 구형 요 이제 시그널 램프를 썼었죠. 그래서 이제 혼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제 요 시그널 램프를 거의 공유를 좀 되게 많이 하는데 굉장히 좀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진짜 뭐 이, 아, 이거는 좀 디자인 자체가 어, 누가 봐도 혼다에서 만들었다라는 좀 느낌이 이제 팍팍 들, 들 정도로, 요 두 가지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엔씨가 조금 아재 바이크로 전향이 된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좀 들고, 이전에는 이제 비크가, 비크의 모양새가 조금 있었어요. 예, 모양새가 좀 있었는데 신형으로 넘어오면서부터 얘가 아예 그냥 없어져서 들어갔습니다. 예, 살짝 요, 살짝 요렇게 나온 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약간 좀 어드벤처의 이제 상징이기도 하죠, 요 비크가. 근데 이 부분이 빠져가지고 좀 뭔가, 어, 어드벤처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신형 자체는. 그리고 신형 같은 경우에는 눈매가 굉장히 좀 스마트해졌습니다. 그 이전 연식보다 각이 지고 이 부분이 이제 가운데를 기점으로 요 헤드라이트 쪽이 굉장히 깔끔하게 변한 것 같아요. 느낌을 살리면서 굉장히 좀 날렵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전연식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이었는데 얘는 이제 위아래를 분리를 해서 좀 더 정리돼 보이는 모습이 나타내집니다. 그 이전 연식보다 이제 사이드가 경사가 졌다면 굴곡이 좀 생겼어요. 사이드 페어링 카울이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의 그런 이제 좀 굴곡이 좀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이전에도 실물로 봤을 때는 좀 뭔가 이제 뭐 부피가 작아 보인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구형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부위, 부분이 역삼각형으로 좀 올라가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비어 보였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굉장히 잘 채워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윈드스크린 자체도 거의 비슷합니다. 예, 윈드스크린 형상도 뭐 거의 비슷하고 달라질 건 없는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엔씨 칠오공에서 제일 잘한 게 요거, 요 헤드라이트 이거 없앤 거. 예. 솔직히 얘만 없어도 되게 괜찮거든요. 전연식은 약간 좀 내려와 있는데 얘는 이제 공격적으로 이렇게 좀 올라가 있죠. 그래서 이제 거의 진짜 포르자 뒤태랑 거의 비슷해요. 타이어 사이즈도 뭐 동일하고, 어, 머플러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도 변한 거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뒤에서 봤을 때도 그 전연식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더 정리가 돼 보이고 굴곡이 완만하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부피감이 좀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이제 엔진 가드까지 하면은 이제 요렇게 좀 튀어나오겠죠. 어, 여기 엔진 가드하고 여기 이렇게 가방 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아, 이 시그널 램프가 저는 굉장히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인테그라나 엔씨를 봤을 때 이 시그널 램프가 항상 뭐 동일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바뀐 거는 정말 신의 한 수다. 예, 혼다가 잘 선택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 이전에 그 엘이디 라이트가 아니었을 때는 이전 연식에서는 이제 약간 오줌색이었죠. 예, 흔히 말해서 이제 뭐 주황색 빛깔이 좀 띄어서 어느 정도 그것을 좀 감수하고 좀 탔어야 했는데, 이제는 이제 세대가 좀 이제는 뭐 얘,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혼다의 모든 바이크들이 엘이디 라이트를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기판도 이렇게 좀 바뀌었는데요. 좀 더 좀 자세하게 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속도 게이지 있고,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있고, 연료 게이지, 그 다음에 시계, 그 다음에 주행 주행거리, 주행거리 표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traction control하고 뭐 라이딩 모드, 라이딩 모드까지 이제 보여지고, 또 필요한 거, 예, 라이딩 모드 여기 스포츠 모드로 지금 돼 있죠. 직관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여덟 가지 컬러 라인을 표시를 해준다라고 하네요. 예, 좀 쓸데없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느 정도 그래도 그 이전 계기판보다 좀 보기가 굉장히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여기 N단이나 뭐 이런 기어 인디케이터는 또 옆에다가 이렇게 또 표시를 해줬어요. 중요한 것 같은 경우는 이게 컬러로 이렇게 표시를 해줬는데, 약간의 그냥 아싸리, 어, 돈을 좀 더 써서 얘를 좀 티에프티로 좀 넓게 썼으면 어땠을까 <laughs> 생각도 좀 드는데, 이 안쪽에 보통 이제 연료 탱크가 자리 잡게 되죠. 그 상징이 이제 luggage 박스예요. 기름을 넣을 수 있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풀 페이스 헬멧 한 개 정도를 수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지금 뭐 풀 페이스만 쓰고 있지 않죠. 풀 페이스 앞에 뭐 고프로라든지 액션캠이라, 액션캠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걸 달았을 경우에는 헬멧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 약간 좀 도라에몽 주머니 같은 좀 느낌이 좀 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안에 뭐 지갑이나 뭐 가방 정도, 가방, 핸드폰, 그리고 노트북 이런 거 그냥 바리바리 그냥 예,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근데 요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요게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얘는 이제 구형인데 여기 있어요. tandem 시트에 있어요. 주유구가 tandem 시트에 있어요. 그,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만약에 뭐 누군가를 tandem하고 기름을 넣으려면, 예? 동승자가 내려야 돼요. 야, 잠깐 내려. 왜 오빠 왜 내려? 예? 나 기름 넣어야 돼. 기름 넣으면 되잖아. 기름이 거기 tandem 시트에 있는데? 아, 그래? 그, 그렇게 되는 거야 지금. <laughs> 혼다 이제 오피셜 영상에서는 주유구가 어디 있는지를 이제 언급을 안 하더라고. 언급을 안 하는데, 어쨌든 얘의, 얘의 주유구가 여기에 있으면은 또 다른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레저용으로 사용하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모토 캠핑을 다니신다, 본인이 이제 모토 캠핑을 다니시면 여기에 이제 짐 따위를 묶고 뭔가, 예, 패킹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장거리 주행을 했을 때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짐 다 내리고 기름 넣고 짐 다시 묶어야 돼요. 예, 여러분 이거는 진짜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주유구가 여기 있다라는 거는 정말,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차라리 뭐 자동차처럼 여기 엉덩이 쪽에 주유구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냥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는데, 그런 이제 엉뚱한 생각도 좀 해보는데, 영상에서는 자랑스럽게 이 넉넉한 수납 공간이라고 이 luggage 박스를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라고 할 수는 있겠는데, 요걸로 아마 이제 장거리 주행이나 캠핑 가시는 분들은 tandem석에 이제 짐을 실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하다. 그리고 라이딩 모드는 이제 스포츠 모드, standard, rain user mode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포르자랑 똑같죠. 예, 포르자에 있는 기능이 다 들어있고, 그 스포츠 모드로 할 때는 확실히 이제 저중심 설계, 저속 천오백, 천오백 세팅, 천오백 알피엠부터 이제 터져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빠릅니다. 그리고 그 throttle by wire를 채택을 해서 전자식 스로틀로 변경이 됐죠. 전자식 스로틀은 진짜 감으면은 일반 그 케이블보다는 훅, 훅 나가는 게 있어요. 그게 적응이 좀 잘 안 돼요. 그냥 뭐 쉽게 얘기해서 좀 전기차 느낌? 전기차 느낌이 좀 난다라고 해야 되나? 긴급제동신호 이에스에스, 예, 이거 주행, 주행 중에 이제 급브레이크 잡으면 얘가 이제 깜빡깜빡 하는 건데, 뭐 요런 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요런 건 좀 나쁘지 않고. 그리고 어시스트 슬리퍼 클러치, 슬리퍼 클러치도 이제 같이 이제 있어서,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그 디씨티 모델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요런 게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조작 하중이 삼십 퍼센트 이제 단축이 좀 됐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디씨티가 안 나왔다는 게 정말, 예, 아쉽습니다. 병행으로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그리고 예, 에이치에스티씨 드디어 이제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 피씨엑스도 달려 있어요. 예, 회전하면서 일정량의 이제 회전력을 감지를 하면서, 함으로 인해서, 어, 라이더에게 안정감을 제공하는, 미끄러, 미끄럼을 조금 방지해주는, 그 연료 분사량을 좀 조절, 조절해주면서 얘를 이제 밸브를 열었다가 닫았다가, 예, 이렇게 해주는 이제 에스에스티씨. 얘는 정말 굉장한 기능이에요. 예, 얘는 진짜 굉장한 기능이고, 아, 얘는 이제 포르자랑 여기서 조금 이제 갈리는데, 얘는 이제 싱글입니다. 예. 그래도 삼백이십 밀리미터 이제 대형 프론트 디스크가 이제 달려 있는데, 리어는 이백사십 밀리미터고 얘는 이제 싱글 디스크로 이렇게 돼 있는데, 확실히 제동 성능은 크게 뭐 미끄러운 노면이나 이런 데도, 이런 데에서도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 채널 에이비에스, 이 채널 에이비에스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뭐 빡세게 주-, 주행하지 않는 이상 밀림이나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망의 가격은, 가격은 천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천백삼십삼만 원이면은 정말 정말 괜찮게 나온 거예요. 다른 모델들 한번 볼까요? 지금 포르자가 천사백육십인데, 포르자가 천사백육십이고 액트방이 천오백육십칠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천백삼십삼만 원이면은 거의 뭐 몇백만 원 저렴한 거예요. 예, 몇백만 원 이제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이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디씨티가 적용이 돼 있죠. 액트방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스쿠터니까 디씨티가 적용이 돼 있는데, 디씨티가 이제 빠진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예, 이 가격이면 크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그 이제 밑에 급 모델인 씨비 오백 엑스도 씨비, 요 씨비 오백 엑스죠. 좀 많이 닮아 있는데 얘도 이제 풀 체인지가 됐는데 팔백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뭐야? 예, 그냥 팔, 팔백만 원이라고 하지. 어쨌든 이제 팔백이만 원인데 이백만 원 더 주고 엔씨 칠오공 살 거냐, 아니면은 나는 그냥 이백만 원 아끼고 오백 엑스 살 거냐. 저는 개인적으로 엔씨 칠오공 삽니다. 네. 빠따가 달라요. 역시 씨씨도 마-, 마찬가지고 사백칠십일 씨씨랑 이제 칠백사십오 씨씨는 정말 굉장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포르자를 타봤기 때문에, 포르자 칠오공을 타봤기 때문에 이 토크 응답성은 정말 굉장한 바이크예요. 그래서 이 바이크를 타고 좀 지루하다 이런 거는 느끼지 못할 것 같아요. 연료 탱크는 십사 점 일, 최고 출력은 이제 오십팔 점 육에 육천칠백오십 알피엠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해요. 그 전년식과 최대 토크는 칠 점 영에 사천칠백오십 알피엠 이렇게 돼 있고, 시트 높이가 팔백입니다. 팔백. 어쨌든 이제 우리나라에는 레드랑 매트 블랙만 출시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 모든 가격이 천백삼십삼만 원이라는 거.
이거 방탄 유리막 코팅이야. 자네의 소중한 바이크엔 아무거나 뿌릴 수 없으니까 글라스킨 퀵세라미가 뭐.
장거리 주행도 괜찮고 그 여행 가는 거, 여행을 좀 취미로 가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좀 바이크를 좀 편하게 타고 싶다 분들에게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연비 좋지, 토크 좋지, 출력 좋지, 혼다가 만들었지, 그리고 전자장비, throttle by wire 이런 것도 다 들어있고 에이치티씨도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모토 캠핑에는 살짝 좀 불편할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오늘 엔씨 칠오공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간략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